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피의자와 피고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뉴스와 신문에 자주 나오는 단어 중에서 피의자, 피고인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경우에 피의자이고 또 어떤 경우에 피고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할까요? 피의자와 피고인이란 무슨 말이며 뜻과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확한 정보 습득을 위해서는 정확한 단어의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이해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평소 피의자와 피고인에 대한 생각을 해보지 않고 뉴스와 신문의 기사를 보셨다면 오늘 이 시간이 참으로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단어의 의미는 당사자에게나 모두에게 사건의 정확한 이해를 돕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건의 이해와 사건의 진행 상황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므로 반드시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유익할 것입니다. 먼저 피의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의자. 피의자. 한글로도 써드려야 더 좋을 것 같지요? 피의자. 이 피자는 당한다는 뜻입니다. 당할 피. 또 입을 피, 입을 피, 덮을 피 그런 뜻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당할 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의자는 의심의자입니다. 의심의. 이 자자는 사람 자자, 사람의 뜻이에요. 사람. 한자 사전에 찾아보면 놈자라는 뜻도 있는데 놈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 그래서 자로, 사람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의자를 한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의심을 당한 사람 또는 의심을 받는 사람 그런 뜻입니다. 의심을 당한 사람, 의심을 받는 사람. 의심당한다 그런 뜻이에요. 의심당한다.
그래서 피의자는 수사기관에서 고소, 고발 혹은 내사를 거쳐서 혐의가 인정되었을 때 정식으로 수사를 전개하게 되는데 이를 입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식으로 수사가 진행되어서 혐의가 의심되어서 수사를 받게 되는 사람을 피의자라고 합니다. 이 피의자는 법원에 죄에 대한 판단을 요구하는 검사의 공소제기 전까지 피의자 신분이 유지됩니다. 또 고소고발이라는 말이 나왔죠. 고소고발. 먼저 고소를 보시겠습니다. 고소. 이 고자는 알릴 고자입니다. 알릴 고, 뭐 알린다 그런 뜻이에요. 이 소자는 하소연한다는 뜻이에요. 하소연할 소, 그래. 하소연할 소. 하소연한다는 이야기가 좀 어려운가요? 하소연한다는 거는 뭐를 해달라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고소를 법률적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범죄의 피해자 등 고소권을 가진 사람이 수사기관에 대해서 범죄 사실을 신고해서 범인을 처벌해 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 고소와 비슷한 말에 또 고발이란 말이 있습니다. 고발, 고발, 고발. 이 발자는 걷는다 또는 등진다 그런 뜻이 있어요. 걸을 발, 등질 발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가 등지고 걷는다 그런 뜻보다는 이 고발이라는 용어를 법률적으로 해석을 하면 범죄의 피해자 또는 고소권자가 아닌 제3자가 수사기관에 대해서 범죄 사실을 신고해서 범인을 처벌해 달라고 요구하는 의사표시입니다. 고소와 고발이 비슷한데 간단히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주체가 다릅니다. 주체. 고소는 범죄의 피해자나 고소권을 가진 사람이 하는 것이고, 고발은 범죄의 피해자 또는 고소권자가 아닌 제3자가 하는 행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또 피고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고인, 피고인.
피고인. 이거는 당할 피, 당할 피. 고는 알릴 고. 인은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인. 한자에서 인은 다른 사람을 뜻하는 겁니다. 한자에서 인은 다른 사람을 뜻해요. 사람은 사람인데 똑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한자에서 자기 자신을 뜻할 때는 이 기자를 사용합니다. 이 기자는 몸기 또는 자기기라고 합니다. 몸기, 자기기. 그래서 피고인은 쉽게 이야기하면은 뭐를 당한 사람이에요. 뭐를 당했을까요? 피고인은 정식 수사 전개로 범죄 혐의가 인정되어서 법원에 공소 제기가 된 사람을 피고인이라고 합니다. 공소 제기가 된 사람을 피고인이라고 합니다. 또 공소제기라는 말이 나오네요. 법률 용어가 많이 나오죠. 공소제기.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는 공소제기라는 말보다도 기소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하지요. 기소. 그럼 기소는 뭐냐? 기소는 검사가 법원에 대해서 특정 피고인의 형사사건에 관해서 유죄 판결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유죄 판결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즉, 이 피고인이란 법원에서 범죄 행위에 대한 판단을 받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피고인은 법원의 판결이 확정되기 전까지 피고인 신분이 유지됩니다. 또 피고인과 달리 피고라는 말도 있는데 두 단어의 차이가 있습니다. 피고인, 피고. 피고인은 형사사건에서 사용되는 말입니다. 피고인은 형사소송에서 사용되는 말이고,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사용되는 말입니다. 형사소송은 범죄 사건이나 형사적 분쟁에 관한 소송 절차를 말합니다. 민사소송은 민법, 상법 등 사법에 의해서 규율되는 대등한 주체 사이의 신분상 또는 경제상 생활관계에 관한 소송입니다.
그래서 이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당한 사람을 뜻해요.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당한 사람이다. 그러면 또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건 사람이 있겠죠. 소송을 제기한 사람을 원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당한 사람, 또 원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제기한 사람, 소송을 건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당한 사람 그 이상 그 이하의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피고인은 형사사건에서 범죄의 혐의가 인정되어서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는 사람을 뜻하고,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당한 사람이다. 이런 뜻입니다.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피고인과 피의자, 또 원고와 피고의 뜻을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피의자는 수사기관에서 수사 시작부터 검사의 공소 제기 전까지를 뜻합니다. 피고인은 검사의 기소부터 법원의 유죄, 무죄의 확정 판결까지를 뜻합니다. 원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제기한 사람을 뜻하고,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소송을 당한 사람을 뜻합니다. 알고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모르고 접하는 정보와 알고 난 후에 정보를 접했을 때의 이해도와 느낌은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